누르고 어, 내 목소리 들리지? 여기 봐봐봐. 여기 찍어봐. 예, 안녕하세요. 이게 이제 임 작가가 어, 판화할 거 샘플을 해왔는데 이 원화랑 좀 많이 차이가 나서 한 번 더 샘플 만들어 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, 이거는 원화랑 그래도 좀, 어, 비슷하게 나와서 이거는 백 개 또는 이백 개 약 십오 호짜리 판화로 들어갈 거고요. 인쇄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소피아 병원에 있는 건데 다시 고해상도 사진을 찍기가 너무 복잡해서 기존에 제가 이거 아마 이거 휴대폰으로 찍었을 것 같은데 그거를 한지에다가 이렇게 팔 호 크기, 이건 팔 호예요, 팔 호. 한지에다 팔 호 크기로 인쇄를 하면, 어, 해상도가 높은지 낮은지 좀 구분이 안 갈 정도가 될 것 같아서 이거는 팔 호짜리 판화로 제작을 할 생각입니다. 이거는 아, 별꽃바다죠. 별꽃바다. 이거를 원하시는 분이 많아서. 그리고 지금 제가, 어, 이 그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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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, 이거 봐봐. 이거 사진 찍을 거고요. 은하수를 좀 밀키웨이로 이렇게 좀 더 풍부하게 은하수를 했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일단 사진을 찍을 건데 꽃행성 한번 가까이 클로즈업 해봐요. 꽃행성. 좀 작은데 그래도 좀 열심히 채워 넣어봤습니다. 꽃을. 그 은하수하고 이렇게 이것도 찍을 거고, 이거는 찍, 사진 찍은 다음에 더 그릴 확률이 높아요. 하지만 저걸 판화로 만들진 않을 생각이라서 그냥, 어, 홈페이지에 기록, 기록 사진이죠. 기록 사진을 올릴 생각. 자, 이거, 이것도 판화로 만들 것 같지는 않은데 이거 두 개를 찍는 동안 제가 이거를 더 마무리를 하-, 하려고 하는 건데 지금 이렇게 좀 아쉬워요. 그러니까 뭐 시간 주면은 뭐 계속 그리죠. 그런데 이거 봐봐. 이렇게 찍는데 이런 데다 이렇게, 어, 홍염, 그러니까 홍염을 좀 더 이 어, 어두운 데다가 레몬 옐로우로 홍염을 좀 더 그리고 싶은 거예요. 이렇게. 이거를 한 이십 분 더 그리고 나서 찍을 생각이에요. 어, 그리고 오늘은 이제 이거 작품을 네 개 찍으려고 했으나 세 개만 찍고, 세 개만 찍고, 어, 홈페이지에 올릴 그 춘포화실, 그 창발, 창발고 그 홈페이지에 올릴 좀 고해상도 사진을 임 작가랑 같이 가서, 어, 춘포에서 찍을 생각입니다. 오늘, 오늘 뭐, 어, 그 춘포에서 저녁을 먹고 뭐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여기서 끊죠. 이거 좀 그림, 그림 그려야 돼.